안녕, 소야. 나 그냥 지나갈게. 너 때문에 놀라지 마. 그럴 생각 없어 보이는구나, 어차피. 안녕. 너 예쁘다. 이거 먹을래? 맛있게 먹어. 안녕. 오늘의 메뉴는 라따뚜이를 마구 다져가지고 <laughs> 만든 파스타랑 피스타치오가 들어간 치즈랑 토마토랑 루꼴라, 그리고 햄 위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뿌린 거랑 그리고 부라타 치즈입니다. 이게 야채 구운 거랑 그리고 토마토 소스랑 이렇게 올린 거거든요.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부라타 치즈 가르는 모습이 진짜 아름답거든요. 아름답죠. 아름다워. <laughs> 이렇게 부라타 치즈 듬뿍, 햄 듬뿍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. 짠! <laughs> 오늘은 해변에 놀러 갈 겁니다. 무작정 바닷길을 따라 걸을 겁니다. 그러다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. 오! 출발! 뚜두두 뚜두두. 여기는 저희 화장대 난장판이죠? 문을 열고 계단을 내려가서 문을 열면 짠! 시칠리아. 동네 길을 따라서 걷다 보면 저기 바로 또 바다가 보입니다. 바다 바다 바다. 안녕 파인애플.
Hello.
Ciao. 다들 저를 보면 인사를 해줘요. 동양인이 얼마 없어서 저한테 다들 친절합니다. 그냥 뭔 말하면 엄청 친절하게 잘해주세요.
Ciao. 근데 그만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INFP라서 누가 말 걸면 무섭거든요. 그래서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뭐 친절하면 좋은 거죠. 와, 근데 그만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아, 멋있다 바다. 그리고 페트병이 엄청 많아요. 왠지 모르겠는데 다들 길에다가 쓰레기를 버립니다. 그래서 길에 쓰레기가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바다에까지 갔어요. 인간이 미안해 진짜. 오늘 목표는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이쪽으로 쭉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 바다가 엄청 파랗다, 그쵸? 여기서 이탈리아어 토막상식. Mi dispiace, 미안해요. Non parlo italiano. 미안해요, 저 이탈리아 말 못해요. 지금 외우고 있습니다. 저도 이거를 많이 쓰게 될 것 같더라고요. Per favore, 주세요, 부탁해요 입니다. 예를 들어서 un pistachio gelato per favore 하면 피스타치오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겠죠? 아무튼 멋있네요 바다가. Mi dispiace? 어? 나 까먹었다 바로. 아, 젠장. 저기까지 한번, 아, 저기 내려가면은 뭔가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은데? 내려가 보자. 내려가 죽는 것도 아닌데 뭐. Per favore. 제 생각에는 어느 나라를 가든 미안합니다, 감사합니다, 실례합니다, 부탁해요, 이 나라 말 못해요, 안녕하세요, 이 정도 알면은 문제 없는 것 같거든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, 저쪽으로 가고 싶은데 위험해 보이니까 안 갈 건데 살짝만 가야겠다. 안전해 보이는 곳까지만. Mi dispiace, non parlo italiano. 저쪽으로 해서 돌길로 갈 수 있나? 갔다가 괜히 다칠 것 같아. 안 갈래 저쪽으로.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다가 중간에 막히면 그때 이제 쌩 고생해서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. 아, 이탈리아어 어렵다. 제가 이탈리아어를 못한다고 엄청 저를 막 뭐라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뭐라 안 해요. 그냥 그렇구나, 너 이탈리아어 못하는구나. 근데 나는 영어 못해. 그러니까 내가 이탈리아어로 말할 테니까 눈치껏 알아먹어. 약간 이런 방식으로 해결을 하십니다. 다시 올라가자. 안전빵을 택하겠어요. Scusi. Scusi도 실례합니다. Scusi, 실례해요. 또 중요한 단어가, 아니 단어를 외우다 보니까 하나를 까먹고 하나를 외우게 되네. Prego, prego 맞아, prego. 일본어 すみません처럼 약간 모든 것에 다 가능한 그런 단어거든요. 내가 먼저 뭐 할 때는 보통 scusi 합니다. 지나갈게요 할 때 scusi. 상대가 보통 prego를 하시더라고요. 안녕 피자 조각.
그리고 이탈리아는 공기가 되게 시원한데 근데 햇빛이 엄청 뜨거워요. 그래서 양산을 들고 다니는 걸 추천합니다. 근데 아무도 양산을 안 쓰거든요. 이게 은근 나 혼자 양산을 쓴다는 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다시 저쪽으로 가서 영상을 틀게요. 엄청 걸어서 겨우 어딘가로 왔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오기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기차역 한 정거장, 그러니까 전철 같은 거 한 정거장이길래 금방 오겠지 했거든요. 아니었습니다. 한 40분 정도 땡볕 아래를 걸은 것 같아요. 물색이 진짜 어떻게 저렇게 물 같은 색이 나지? 신기하네. 오, 안녕 나무. 저는 지금 이 부둣가 위를 걷고 있거든요. 원래 이러면 안 됩니다. 내려가야겠어요. 나무 때문에 앞으로 갈 수가 없네. Good! 짠! 드디어 해변에 도착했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. 멋있구만. 그리고 엄청 덥구만. 아, 여기는 무슨 건물 터지? 오, 멋있다. 해변, 바다. 수영복이라도 가져올 걸 그랬나? 수영복을 여행에 가져오긴 했는데 오늘은 안 가져왔습니다. 애초에 여기는 파도가 너무 세서 제가 수영 못했을 겁니다. 다들 해변에서 엄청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좋다 좋다. 달! 짠! 오늘도 젤라또를 먹으러 왔습니다. 이 해변 앞에 있는 젤라또 가게 왔는데 오늘도 엄청 녹아버렸다. 오늘은 과일 맛으로 시켜봤거든요. 근데 둘 다 뭔지 모르겠어요. 다 이탈리아 말이어가지고 어쨌든 둘 다 핑크색이니까 딸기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맛있다. 제가 봤을 때 이쪽은 수박이랑 이것저것 섞은 맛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그냥 딸기 맛인 것 같아요. 그냥 순수 딸기 맛. 그리고 와플 콘이랑 같이. 미디움 사이즈로 두 가지 맛 골라서 2.5유로였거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미디움이 진짜 양도 큼직큼직한 편입니다. 아주 대만족이다. 맛도 좋고 양도 많고 그렇다. 그리고 view도 좋다. <laughs> 바로 앞이 바다라서 지금 여기서는 안 보여요. 왜냐면 바다 쪽 자리는 사람들이 다 앉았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맛있다. Good. 끝. 안녕. <laughs> 거기서 뭐해? <laughs> 너 완전 뚱뚱한 고양이구나. 뚱뚱냥이. 안녕. 야옹.
너무 더워서 집으로 돌아가는 건 기차를 타기로 했습니다. 역시 대중교통이 짱이다. 좀 비싸지만 그래도 <laughs> 괜찮다. Good! 제가 올 때는 1시간을 걸어서 온 저 떼안벽길이 여기 그냥 슝 하고 지나가네요. 역시 최고다 전철, 최고다 대중교통, 짱이다.
Ricordiamo ai gentili passeggeri che per viaggiare su un treno regionale è necessario convalidare il biglietto prima di salire.
쪽. 이렇게 1시간 걸려서 왔던 거리인데 단 2분 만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허망하구만. 오늘은 이제 숙소 와서 모래 먼지 좀 털어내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젤라또 집이 있거든요. 이 바로 앞쪽에. 거기서 젤라또 먹고 할 겁니다. 짠! 오늘은 까놀리 안에 <laughs> 들어있는 아이스크림을 사봤습니다. 가게는 여기입니다. 여기 내부가 엄청, 어우! 짜오! <laughs> 여기 내부가 엄청 예쁘거든요. 근데 아직 내부 찍겠다는 말을 못하겠어요. 그래도 안에 엄청 다들 친절하십니다. Good! 저기 먹는 데도 따로 있거든요. 여기 바로 옆으로 돌면 여기도 있는데 이 안에가 엄청 예쁩니다. 사람 있나? 없으시다. 여기 이렇게 예쁜 정원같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먹을 수 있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먹어봐야지. 어디서 먹지? 여기서 먹어봐야겠다. 항상 여기서 그냥 그 젤라또만 먹었는데 오늘은 한번 까놀로 젤라또에 도전해 보려고 시켜봤습니다. 코코넛 젤라또. 젤라또부터. 여기 젤라또가 원재료가 엄청 큼직큼직하게 씹혀가지고 맛있거든요. 피스타치오 마시면 피스타치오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이 코코넛 맛도 코코넛이 큼직큼직하게 씹혀서 진짜 맛있습니다. 그리고 코코넛 향도 엄청 부드럽고 그러면서도 진하고 진짜 맛있다. 그렇지만 오늘은 까놀로 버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먹어야 진짜 진가를 알 수 있겠죠. 이게 살짝 태우다시피 구운 그런 버터 쿠키 같은 느낌이거든요. 이 살짝 탄 맛이 진짜 담백하고 고소하게 잘 느껴지고, 그리고 은은하게 버터 향도 퍼지고 식감도 진짜 좋고 그냥 진짜 짱 맛있습니다. 나중에 위치도 제가 이렇게 올려놓을게요. 그리고 view도 좋습니다. 뭔가 이 먹을 수 있는데도 예쁘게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친절하시고 영어를 좀 쓰신다. 여기가 좀 시골 동네라서 영어 못 쓰는 그 분들 엄청 많거든요. 근데 그게 당연한 거죠. 왜냐면 여기는 이탈리아이기 때문에 영어를 못 쓰는 게 이상한 게 아니죠. 제가 이탈리아어를 못하는 게 이상한 거지. 여기 영어로 좀 소통이 돼서 조금 편하게 주문할 수도 있고 아무튼 좋습니다. 오늘의 저녁밥은 토마토 소스 홍합탕이랑 구운 야채랑 햄이랑 치즈를 토마토 소스랑 같이 겹겹이 쌓아 올린 어떤 음식, 토마토랑 루꼴라랑 치즈 샐러드입니다. 이 냉동 홍합이랑 토마토 소스랑 페페론치노 같이 넣고 그냥 끓인 거거든요. 맛있다. 오늘은 제가 이심을 사러 왔거든요. 근데 이 이심을 그 한국에서 미리 결제를 해서 왔는데 이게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동일한 스펙의 이심도 없고, 그리고 애초에 여행자를 위한 이심을 이 지점에서 판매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다른 통신사에도 좀 이곳저곳 물어봤는데 이게 웬만한 그 여행자용 이심은 공항에서만 판매한다고 합니다. 이런 데서는 그냥 현지인들을 위한 거를 팔지 여행자를 위한 거는 잘 안 판다고 답변을 주셔서 공항에 가야 될 거다라고 하셔서 네, 그래서 그 물리적인 심 말고 그냥 이심을 네, 구매해야 한답니다. 어쨌든 이심도 잘 되더라고요. 제가 23인치를 끊어가지고 임시로 썼었는데 잘 되더라고요. 문제없이. 아무튼 여행 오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미리 공항에서 바꿔보세요. 개 아파 미친. 짠! 오늘의 밥입니다. 이거는 치즈 소스 넣은 라비올리 파스타인데 위에 프로슈토 햄이랑 그 페페론치노를 갈아서 넣었습니다. 이거는 통조림 야채를 팔거든요. 그냥 그거 넣고 치킨 스톡 넣고 한 겁니다. 항상 먹는 루꼴라 토마토 샐러드인데 이번엔 햄을 넣었다. 오, 이 모짜렐라도 넣었거든요. 이 모짜렐라, 우와. 뭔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쾌변을 할 것 같은 맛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, 오늘 마실 거 안 꺼냈다. 산펠리그리노? 아무튼 이 친구를 먹을 겁니다. 한국에서 판다는 건 그만큼 맛이 보증돼 있으니까 한국에서도 파는 거다. Cheers! 유튜브 보면서 혼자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 다들 안녕. Good!